NewGen.
샬롬! NewGen 학령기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화선 전도사님이에요. 오늘은 칠 과 바울의 첫 번째 전도여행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해요. 다메섹으로 가는 길 예수님을 만나 아나니아를 통해 세례를 받고 변화된 사울은 이제 바울이라고 불러보려고 해요. 바울은 사울이라는 이름의 로마식 이름으로 본격적으로 바울이 복음 전파를 위해 일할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을 만난 뒤 완전히 변화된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전도 여행을 준비했어요. 바울은 안디옥 교회에 있었어요. 안디옥 교회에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금식하고 있었어요. 그때 성령님께서 바나바와 바울에게 맡긴 일을 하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를 떠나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했어요. 이를 바울의 첫 번째 전도 여행이라고 해요. 바울과 바나바는 루스드라라는 지역에 도착했어요. 그곳에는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바울의 말을 잘 들었어요. 바울은 그 사람이 고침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자 당신 발로 똑바로 일어나 서시오 라고 외쳤어요. 그러자 그 사람이 벌떡 일어나 걷기 시작했어요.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은 바울과 바나바가 신들의 모습을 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도시 외곽에 있는 제우스 신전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향해 제사를 드리려고 했어요. 이 소식을 듣고 놀란 바울과 바나바는 옷을 찢으며 외쳤어요. 우리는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살게 하시고 기쁨을 주셨습니다. 그때 안디옥과 이고니온 지역에서 온 유대인들이 사람들을 선동해 바울과 바나바, 바나바를 선동하기 시작했어요. 바울을 향해 돌을 던지고 도시 밖으로 끌어냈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루스드라를 떠나 더베라는 지역으로 가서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을 제자로 삼았어요. 그리고 다시 루스드라, 이고니온, 안디옥으로 돌아가 많은 이들을 격려했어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고난을 겪어야 한다, 이렇게 말했죠. 각 교회의 장로들을 임명한 뒤 바울과 바나바는 첫, 또, 첫 번째 전도 여행을 마친 뒤 다시 안디옥 교회로 돌아갔어요. 많은 신도들을 불러 모아 그들, 그동안의 일들을 교회 앞에 보고하였고 바울과 바나바는 제자들과 함께 오랫동안 지냈어요.
옆에 보이는 이 지도는 바울과 바나바의 첫 번째 전도 여행 지도예요. 참 많은 곳을 다녔죠. 바울의 첫 번째 전도 여행은 쉬운 길이 아니었어요. 사람들에게 오해도 받고 돌에 맞기도 했지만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바울은 예수님이 진짜 살아계신 분이시란, 분이라는 것을 경험했고 그 기쁜 소식을 세상 모든 사람에게 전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학령기 친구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기쁜 소식, 복음을 가진 사람으로서의 삶을 사는 거예요. 때로는 용기가 필요하고 나를 놀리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해 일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오늘도 함께 예배하는 모든 학령기 친구들이 어떠한 힘든 일을 만나더라도 복음을 전하는 데에 힘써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은혜와 용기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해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 어려움을 겪었지만 끝까지 전했듯이 저도 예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기쁜 마음으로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나의 삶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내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저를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이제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첫 번째, 복음을 전하는데 두려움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바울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고난을 겪어야 한다고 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 어떤 결심이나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말씀을 가까이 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힘쓰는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